이분들 고양이를 안 키워봐서 모르시네.
저 키운. <laughs>
아, 그래요? 저는 안 키워요. <laughs>
<laughs>
혹시 키웠는데 도망간 것도 쳐주나요?
저는
에?
그건 좀 슬픈데요?
<laughs>
키웠길래 도망을 갔대?
아니.
저기 문 창문 창문 그거 방충망 뜯어가지고 도망간 도망갔는데.
아이고.
헐.
저런.
똑똑했네, 애가.
똑똑했네?
다
아니, 아니.
똑똑했네?
아니, 그거를
똑똑했네?
없어졌어.
뜯은.
리셋돼가지고 지금 혼 뒤지게 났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왜 왜 왜, 왜?
칙 소리 들리길래.
아! 어 죽을 뻔! 아! 아이고야! 삼시가
왜?
안 돼!
설마 죽었어?
누가?
삼시가!
안 돼!
아, 고양이가 죽었어? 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지.
네?
너도 너도 내 곁을 도망가는구나 삼시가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. <laughs> 어? 어? 뭐야, 왜 다, 다이아가
너무 슬픈, 너무 슬픈
아!
죽였어?
대사는.
근데 그럴 수 있긴 해. 어차피 뭐, 폴리곤 덩어리인데.
어.
뭐?
내 삼식이 내 삼식이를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 용서하지 못해.
<laughs>